아, 이 건물은요, 역대급 폭락입니다. 무려 이십억이 폭락했습니다. 바로 정면에 보이는 사 층짜리 상가주택입니다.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서 건물 노출도가 아주 좋습니다. 상당히 큰 상가주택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준공 건물이라 건물 상태 양호합니다. 일 층은 총 두 개의 호실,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외관은 화강석 붙임 및 몰타리의 페인팅 마감입니다. 건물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. 매각기일이 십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. 최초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된 이번 회차 이십억 사백만 원의 최저 매각 금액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내부로 들어가 봤습니다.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고요. 계단을 올라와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층은 총 일곱 가구, 원룸 두 가구, 일 점 오 룸 한 가구, 투룸 네 가구, 총 일곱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누수 결로 흔적, 타일 깨짐 없는 상태입니다. 네, 입지 분석하겠습니다. 본건은 여기입니다. 대전광역시 유성구 문지동입니다. 네, 본건은 좌측에 카이스트 문지 캠퍼스가 있고요. 그 밑에 엘지화학기술연구원, 그리고 각종 연구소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왼쪽에 네, 한남대학교 대덕밸리 캠퍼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본건의 배후 수요는 이렇게 풍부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간 임대수익 팔천육백오십이만 원입니다. 그래서 자기자본 백 퍼센트일 때 단순 예상 수익률은 구 점 일일 퍼센트 나오고요. 대출 시 예상 수익률은 팔십이 점 사영 퍼센트 나옵니다. 와, 수익률 잘 나옵니다.